안녕하세요. CTN 천안뉴스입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은 을사년 새해를 맞아 신년 참배를 시작으로 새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박 시장은 오늘 이순희 충남 동부보훈지청장과 보훈, 안보단체장, 간부 공무원 등과 함께 천안인해상과 천안함 46용사 추모비, 광복회원 기념비, 참전기념비, 유관순 열사 추모각을 각각 참배하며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넋을 기렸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은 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여객기 참사에 대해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말씀을 전하며 을사년 청사의 해를 맞아 천안시민 모두가 희망찬 한 해를 맞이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시민과 함께 발전하는 천안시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CTN 천안 취재본부 강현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